고양 시민분들께서는 저희 영화관에 오시면 50% 할인해 드립니다. 그래서 4,000원에 영화를 관람하실 수가 있습니다. dmgdocs.com 이라고 검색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고양신문 유경종 기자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또 재미있는 특별한 문화 이벤트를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잠깐 지금 저희가 이야기를 나누고 있는 이 공간이 여기가 이제 백석동에 있는 그 아주 작은 서점인 세리서점이라는 곳이고요. 고향 지역 경제와도 함께하는 영화제로 계속 지속됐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좀 해봅니다. 어느덧 17년째입니다. 고양을 중심으로 DMZ 국제 다큐멘터리 영화제가 열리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다큐멘터리 영화제로 지금 성장했다라고 알고 있는데 가까이에 있는 우리 고양 시민들이 모르는 분들이 많이 있어요. 참 안타까운 노릇이죠. 그래서 오늘은 9월 11일부터 17일까지 7일간 열리는 DMZ 국제 다큐멘터리 영화제 알뜰하고 재미있게 즐길 수 있는 법을 듣기 위해서 강진석 프로그래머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먼저 DMZ 국제 다큐멘터리 영화제가 한국을 넘어서 아시아를 대표하는 다큐멘터리 영화제다라는 이야기를 들었는데 맞는 이야기인가요?
17회를 끌어온 영화제는 사실 많지는 않습니다. 인지도의 측면에서든 상영의 편수나 규모의 측면에서든 아시아에서는 두각을 나타내는 다큐멘터리 영화제로 성장을 했습니다.
네. 음,
저희 영화제에서 만나시는 거의 대부분의 한국 다큐멘터리들은 세계 최초로 상영되는 것이고요. 또 해외 작품들도 대부분 한국 최초 혹은 아시아 최초로 소개가 되는 저희 영화제입니다.
음, 음, 음.
유튜브 시청하시고 계신 분들이 가장 익히 들었을 한국 다큐멘터리가 님아 그 강을 건너지 마오 라는 작품일 텐데요.
그렇죠.
그 진모영 감독님의 그 작품이 저희 개막작이었습니다.
네네네. 그때 이미 이제 화제가 되고 좋은 호평을 받고 이런 게 동력이 됐겠네요.
그리고 가능성을 타진을 해서 이제 개봉을 하는 거죠.
그러네요.
저희 영화제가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어떤 영화들을 영화제에서 만날 수가 있나요?
네. 우리가 살고 싶은 하루라는 저희 올해 슬로건으로 정했습니다.
우리가 살고 싶은 하루.
살고 싶은 하루. 최근에 저희가 살면서 하루가 다르게 날씨는 더워지고 또 세계의 곳곳에 전쟁은 끊이지 않고 슬로건 하에 저희가 올해 프로그램들을 좀 많이 꾸려봤습니다.
아, 그러네.
독특한 색깔이 있는 서점에 가신다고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우리가 어떻게 예매를 해야 되는지 그거 좀 설명 좀 해주세요.
네네. 메가박스 킨텍스점, 운정신도시에 있는 CGV 야당역점, 그 두 군데에서 주 상영관을 운영을 합니다. 예매나 시간표들은 영화제 홈페이지를 통해서 바로 확인을 하실 수 있습니다. dmgdocs.com 이라고 검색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고양 시민분들께서는 저희 영화관에 오시면 50% 할인해 드립니다. 그래서 4,000원에 영화를 관람하실 수가 있습니다.
다큐멘터리 마니아들 정말 또는 전문가들 이런 분들이 손꼽아 기다리고 있는 프로그램도 있다고 들었습니다.
프레드릭 와이즈먼이라는 감독님이 계세요. 90세가 넘으신 감독님이신데 평생에 걸쳐서 45편의 작품을 만드셨어요. 지금까지. 그 전작 회고 순회전을 기획을 했습니다. 저희 영화제를 시작으로 내년 상반기까지 전국에 있는 예술 독립영화관에서 순회 상영을 저희가 기획하고 DMZ 다큐멘터리 영화제가 그걸 주도하는 프로그램인데요. 올해 영화제에서는 그중 20편을 먼저 만나실 수가 있습니다. 이 다루고 있는 주제 자체가 미국의 복지센터, 교도소 뭐 이런 것들을 다루면서 미국의 삶을 그려내는 것인데 전 세계 어딜 가더라도 그 비슷한 방식으로 존재하는 곳들을 살펴보는 곳입니다.
그러겠네요. 네네. 근데 이제 다큐멘터리 그러면 어쨌든 괜히 갔다가 좀 지루한 거 아니야? 익숙하지 않은데? 이렇게 생각하실 분들이 있거든요.
네네.
그 장벽을 좀 무너뜨리려면 어떻게 접근하면 될까요?
네. 극장까지 들어가는 게 너무 힘드시다 하시면 영화제 기간에 주말을 활용해서 9월 13일, 14일이죠. 토요일, 일요일을 활용해서 일산 호수공원에 노래하는 분수대라고 여기 시청자분들은 잘 아실 텐데 공연과 다큐멘터리 상영을 합쳐서 좋은 뮤지션들도 섭외를 해서 같이 공연을 선보이고 영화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네네.
메가박스 킨텍스점이 현대백화점이랑 붙어 있거든요.
네네.
그곳에서도 마찬가지로 그런 식으로 야외 상영회를 합니다.
아, 그거는 약간 무료로 하시는 건가요?
하면서 예, 무료 상영이고 시민들에게 두루 열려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올해 상영되는 많은 작품 중에 프로그래머님이 추천하는 작품 두세 개만 딱 꼽아주시면.
사진의 얼굴이라는 작품을 먼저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사진의 얼굴.
예, 구와바라 시세이라는 일본의 전설적인 보도사진가입니다. 60년대 초반부터 지난 2023년까지 100번이 넘게 한국을 방문하면서 그 사이에 한국에서 벌어진 거의 대부분의 근현대사의 장면들을 다 기록을 해가지고 북한도 가셨어요. 그분께서 그렇게 60년 동안 찍은 그 사진들이 굉장히 좀 놀라운 사진들이 많습니다. 그 강렬하고요.
그럴 것 같아요.
영화 끝나고 감독과의 대화하실 때 작가님과도 같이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 예. 개막식에서 개막작이 딱 상영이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올해 개막작 무엇인지 이야기를 좀 해주세요.
그쵸? 네. 9월 11일 저녁 7시부터 파주 임진각 평화누리공원에서 개막식을 거행을 합니다. 요즘 굉장히 핫한 밴드, 단편선 밴드의 공연도 함께 준비를 했습니다.
네.
아무래도 하이라이트는 개막작 상영일 텐데요. 올해 개막작은 푸틴에 반대하는 모든 사람이라는 작품입니다. 전쟁에 물들고 있는 사회가 어떻게 아이들이 있는 그 학교라는 공간을 망가뜨리는 작품 자체도 굉장히 큰 울림이 있습니다. 전쟁과 어떤 군대 문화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많잖아요. 그게 교육 장면에까지 많이 뿌리 박혀 있고 우리 사회에서 어떤 문제를 야기하는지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수 있는 작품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개막식 하는 시간이 저녁 7시니까 장소가 주변이 되게 좋잖아요. 좀 일찍 가서 저녁 때는 영화도 보고 공연도 즐기고 이러면은 최고겠네요.
네. 네, 저희 영화제 홈페이지를 오시거나 영화제 SNS를 찾아보시면 개막식 사전 이벤트를 진행 중입니다.
<laughs> 네.
미리 신청을 해주시면 선착순으로 평화곤돌라 예, 건너가는 곤돌라 티켓을 드리고요.
임진강 건너가는. 네네.
식당 30% 할인 쿠폰도 드리고 자가용으로 오시기가 좀 힘드신 분들께서는 그날 오후부터 운정중앙역에 오시면 저희 셔틀로 오실 수가 있습니다. 셔틀 시간표나 이런 것들은 역시 홈페이지를 통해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바로 입력하세요. 9월 11일 오후에는 파주 임진각 평화누리 공원에서 즐거운 시간을 가족과 지인과 함께.
네. 네. 네, 네.
<laughs> 지금까지 제17회 DMZ 국제 다큐멘터리 영화제 준비하고 계신 우리 강진석 프로그래머님을 저희가 모시고 설명을 들었습니다. 고양신문 구독자분들 이번 영화제 알뜰하고 재미있게 즐기시고 또 다큐멘터리의 매력에 좀 한번 푹 빠져보면 좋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번 다큐멘터리 영화제의 주제를 한번 저희가 구호로 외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우리가 살고 싶은 하루.
하루.
고양신문이 추천하는 다른 영상도 시청해보세요. 고양신문 멤버십 회원으로 가입해 고양신문을 응원해주세요.